마산 진동리지구전투에서 승리한 해병대 부대원들의 모습. 함안 전선으로 이동하고 있는 미 24연대 모습. 미 5연대 전투단. 1950년 8월 1일 인민군은 남침 36일 만에 진주를 점령한 데 이어 마산 현동 검문소에 집결했다. 중국 국공내전에 참전해 전쟁 경험이 풍부한 조선족들로 구성된 인민군 6사단 7천여 명은 함안진동 고산지대를 확보한 후 마산 점령을 노리고 있었다. 창녕 박진전쟁기념관 전경. 기념관 입구에는 6.25 전쟁 당시 사용한 전차와 자주포 등이 전시돼 있다. 전시관에 들어서자 전투 당시 미군과 국군, 인민군이 사용한 기관총, 권총, 전쟁 물자들이 전시돼 전쟁 당시 상황을 느끼기에 충분했다. 미국을 방문한 백선엽 장군. 1953년 미국을 방문한 백선엽 장군이 미 25사단 27연대장으로 근무한 존 허시 마이켈리스 장군을 만나고 있다. 1950년 8월 미군이 마산 방어를 위해 인근산 정상에 오르고 있다. 25사단은 1941년 10월 1일 미국 하와이주에서 창설됐다. 25사단은 창설 2개월 후 일본으로부터 진주만 공격을 받았다. 이후 일본이 점령하고 있던 솔로몬 제도 뉴기니에 파병됐다. 2차 세계대전 동안 태평양 전선 일대에 투입돼 일본군을 격파해 열대에 빛나는 전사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다. 6.25 전쟁 참전 무명 용사비. 이곳에는 전사한 미군 용사들 외에도 무명 한국 군인들도 잠들어 있다. 전 세계를 돌며 가져온 유해들을 우선 이곳에 안장한다. 이후 신원 확인 작업을 거쳐 유해를 고향으로 돌려보낸다. 실제 무명 용사들이 묻혀있는 묘지 쪽에도 확인 작업을 위해 유해를 드러낸 흔적이 남아 있었다. 전시실에 비치된 이승만 전 대통령 방문 기념 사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